이봐 주빡빡.
뭐지?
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절대 안 되는 거 알아?
어... 아, 이런 씨발.
이봐 척추의 요정.
왜, 척추교 쟁 히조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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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절대 안 되는 거 알아?
구겟 왜 엔데병시나. 아.
<laughs> 비용신.
조마몬니 척추룰 교쟁 시큐 주 마.
이보시오 의사양반.
아, 오니까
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절대 안 되는 거 알아?
가만히 있자. 아이, 잘 알아두세요. 한 번만 하면 병실 만들어 주마.
어차피 한 번만 하는 거라 더 없어 멍청아. 이봐 상하이. 어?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절대 안 되는 거 알아?
호호, 그거 아주 재밌겠어.
아니 거긴 왼쪽 볼이잖아. 반대잖아 반대. 어 잠깐만.
내 이름은 상하이조. 상마주의 최고의 맛이다 이 말입니다. 내 미친 새끼한테 이상하게 말고 이런 모습 됐다 이 말입니다. 날 그게도 병신해서 날 지도 못하고 환장하겠다 이 말입니다. 씨발 이게 빡쳐서 기분 별로야. 따라하는 고기를 취해봤는데 씨발 손가락으로 다 이 말입니다.